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케이스 벗길 때 여기 안쪽에 있는 홈들로 홈들부터 밀고 보시면 짜라란 피 파이브가 맞습니다. 초점은 안 맞을 것 같은데 캠코더에 한 개라서. 아무튼 P, 피 파이브 별 모양이에요. 별 모양. 오씨. 위에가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어서 이렇게 딱 찍고 여기 잡고 그냥 여기 잡고 이렇게 돌리면 돼. 괜찮네 이거. 아, 여기를 손을 넣고 맞나? 왜 안 돼? 어, 그냥 퐁 빼주면 되네. 뒷판이 드디어 빠졌습니다. 직접 열어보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뭔가 있어 보이네요. 스티커를 벗겨야 되는데 스티커가 안 벗겨져요. 된 거 같겠지? 아이씨. 일단 어, 아유, 아유 불안해. 네, 여기 이렇게 잘 제거했습니다. 그 다음에 파이브였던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이거. 아, 맞네. 어?
잘 빼냅니다. 원래 있던 게 삼성 거네요. 처음 알았어요. 이거 언박싱을 했어요. 한번 보여드렸어야 되는데. 네, 일 테라짜리고요. 실리, 실리콘밸리. 자, 이 원래 쓰던 게 백이십일 기가 뭐 이런 거였고, 이게 일 테라니까 지금 저는 근 열 배에 달하는 이제 용량을 가지게 됩니다. 반짝반짝. 그리고 여기 스티커를 뗄까 싶었는데 보니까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 Warranty void if removed 써 있어서 아마 이거 떼, 이걸 떼면은 이제 보증기간이 이제 무의미해진다, 보증기간이 이게 없어진다 이거여서 스티커는 그냥 냅두고 가셔야 됩니다. 치산 커넥터를 더 커넥터가 원래 있던 SSD의 그 머리와 똑같죠, 모양이. 이 모양이 맞춰줘야 된다는 겁니다. 이걸 조심스럽게 여기에 딱 맞게 모양이 홈이 파여 있어요. 이 모양이 딱 맞게 일단 후, 조심스럽게 꼈어요. 꼈습니다. 그리고 그거 이런 게 무섭네. 이런 게 다른 거보다 이게 힘들어. 끼고 하는 게 불안해서 힘들어. 불안해서. 어, 딱 소리가 나. 경쾌한 소리. 어우. 다시 나사 있던 부분에 나사를 잘 돌려줍니다. 너무 꽉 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. 적당히. 그리고 다시 친구를 친구를 탁, 탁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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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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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자, 이렇게 안정적이게 새 SSD가 들어왔습니다. 조용히 덮어줍니다. 아까 썼던 비 파이브 드라이버로 이제 다시 등록합니다.
어, 어, 디스크 유틸리티로 해야 되나봐요. 자, 여기서 먼저 이제 그 설치된 SSD가 이렇게 뜹니다. 그러면은 지우기를 들어가서 이름을 이제 어, 용량이 크니까 이제 한글이 안 되나? 픽으로 할게요. 아, 음, 다시 들어가서 하니까 되네요. 십 회 오 분 정도, 오 분 뒤에 봅시다. 아까 그게 다 깔리고 난 뒤에 다시 재부팅 화면으로 넘어가네요. 이제 뭔가 여기서 시간이 꽤 걸릴 듯한 모습입니다. 계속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임머신 백업 설정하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여기서 암호 설정을 하고 그다음에 뭐야, 계속 이렇게 어, 이제 백업이 되고 있습니다. 다시 얼마나 걸릴지가 관건인데 좀 걸리겠죠. 아무래도 몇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. 일단 아닌데 삼십삼 분 좀 지켜보지. 기다리다 전 일단 자러 갑니다. 시간이 늦어서. 바이.